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저 이정희 집사님은 여의도 순복음중앙교회의 그 실업인의 그 큰 이 촬영 다 하시는 분이더라고요. 가양동에 지금 중고 자동차 사장 노릇을 지금 몇십 년째 하고 계신데, 나도 저 집사님을 통해 차를 이번에도 구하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 통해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내가 갑자기 승용차가 길에 퍼져버렸어요. 엔진이 막 불나버린 거예요. 이거 고치려니 못 고친다는 거예요. 뭐 아무리 미국으로 연락하고 별로 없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. 고쳐봐도 별 볼일 없고 돈은 막 1,000만 원 이상 들어간다고. 그래서 고민하다가 우리 집사님한테 전화했더니 알았습니다 목사님 하더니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저 집사님 일성이고요. 아이고 목사님 하나님이 준비해놨네요. 세상에 법인차요, 법인차. 원래 그 차가요 연식으로 말하면 17만 킬로 18만 킬로 탔더라고, 보통 다른 차들은. 그런데요 3만 7천 킬로도 안 탔어. 왜 배가 아파서 그래요? 어째서 그러시오? 아무 손댈 게 없는 거예요. 그냥 타보니까 완전히 선교사님 스릴이요. 요담 한번 타봐요. 어? 내가 그래서 오늘도 그랬어요. 집사님 저렇게 바쁜 사장이 엄청 바쁘잖아요. 중고시장 가면 여러분. 그런데도 오늘 이렇게 3일을 그냥 싹 제껴놓고 무슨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자기 돈 써가면서 참 미쳐도 여러 가지로 미친다더니 복음에 미치면 저럽니다. 어? 내가 그런데 그랬어요. 집사님하고 나하고는 선교하고 하나님은 집사님 사업해 줄 거예요. 아멘. 이거 강의 듣고 이 설교 들으면서도 중고차 살 때 딴 데 가는 사람은 참 뚜껑을 열어봐야 해요. <laughs> 여러분 가진 볼펜에 다 연락처가 있어요. 여러분 책임지니까 아멘 합시다. 그래서 우리 세계교회 부흥선교회 이제 자동차 분과 회장님 전국적으로 어디고 다 돼요. 아멘 할렐루야. 뭐 봉고차든지 버스든지 하여튼 승용차든지 중고에 관한 건 전부 물으세요. 얼마나 도움을 많이 받는지 몰라요. 집사님이 목사님들한테는 돈을 별로 안 남겨요. 그냥 봉사해주고 10번이라도 다 손대주고 고쳐주고. 이번에도 우리 찬송인도하는 목사님도 샀어. 얼마나 차가 좋은지 몰라. 완전히 새 차가 돼버렸어 그냥. 어? 그 안에는 다 고치는 정비팀까지 다 있더라고.